안녕하십니까. 글로벌 <clears throat> 사설탐정 한창훈입니다. 오랜만에 저 대구에 사무실을 제가 오픈한다고 조금 이제 좀 한동안 좀 동영상을 좀 못 올렸습니다. 좀 많이 바빴습니다.
약 1km 앞 터널 진입합니다. 차로 변경 단속 구간입니다.
오늘 이제 올려드릴 영상은 현장 영상하고 제가 이제 같이 올려드릴 겁니다. 이제 설명도 좀 드리고, 참고로 울산이고, 대상자가 여자분이 두 명입니다. 두 명. 두 명인데 한 달 반 작업했습니다. 작업해서 둘 다 잡았습니다. 둘 다 잡았고, 일단은 한 명은 모텔에서 이분이 얼마나 용의주도 하냐면 그 1인 1실밖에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1인 1실은 증거보존 신청해야 되는데, 요즘 증거보존 신청을 하면 모텔에서 영상을 잘 안 주려고 그럽니다.
차로 변경 단속 구간입니다. 후 제2차로를 유지하세요.
그래서 뭐 또 재판하고 재판하고 해야 되는데, 아시다시피 재판하고 나면 시간이 오래 지나버리면 영상이 다 날아가 버리잖아요. 그래서 요즘 좀 되게 까다로운데 막 이제 증거보존 신청 판결을 받아가지고 가서 이제 모텔 직원이랑 싸워서 어쩌고 받아가지고 일단은 저희 이제 변호사 쪽에 자료를 드려서 일단은 한 분은 소송 진행 중이고, 한 분은 이제 작업을 끝났는데 한 분은 조금 있다가 이제 하신다 그러더라고요. 자, 일단 오늘 저 영상 드리는 거는 1인 1실에 들어가니까 어떻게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1인 1실 모텔에서 나오는 거 저희가 이제 촬영하고, 그리고 몇 호인 거 확인하고, 그래서 이제 증거 보존 신청해서 영상을 따왔습니다. 근데 이제 그 영상 따온 영상은 저희가 증거 보존 신청할 때 쓰기 때문에 제가 드릴 수는 없고, 그 진행 과정에 이제 뭐 두 분이서 참 애틋합니다. 애틋하고 두 분이서 이제 뭐 만나가지고 술도 마시고 이래 뭐 하시는 것까지 이래 만나고 바래다 주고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. 아주 너무너무 애틋해서 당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정말 속앓이하고 힘든데 참 이래 밖에서 이래 참 아름다운 연애 하시는 분들은 참
약 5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
애틋합니다. 그래서 일단 오늘은 그 영상 전부 다 같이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보시고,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이건 사랑입니다. 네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